안녕하세요, 지민입니다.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요, 한국 머더를 해볼까 생각을 했지만 99 Nights in the Forest도 하고 싶지만 뭘 하면 좋을까요? 브레인롯 훔치기 아니에요. 오늘은 한국 머더를 했다가 브레인롯 훔치기를 잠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murder를 진짜 못해가지고 조금 예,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진짜 murder 너무 못하거든요. 잠깐 선풍기 좀 켰어요. 조금 생활소음이 있긴 한데요. 괜찮을 거예요. 아, 진짜 시민 재미없어요. 시민은 할 게 없어요, 진짜. 뭐 한 거야. 죽으면 할 일이 생기지. 아니, 전 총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. 벌써? 나 칼 맞아 죽은 줄 알았어. 어, 뭐야. 왜 이렇게 잘해? 이런 칼이 있고요. 이 칼은 조금 별로예요. 네, 이런 칼도 있고, 이런 칼도 있어요. 저는 이 칼이 제일 좋아요. 그리고 햇빛 역할이 있고, 이벤트 칼은? 이벤트 총은 없어요. 카로카 초록, 카로카 초록. 시작했네. 아, 진짜 시민 재미없어. 진짜 모두 너무 못하는데. 아니, 솔직히. 어? 칼 소리 났어. 뭐야?
저기서 가서 완전 굉장히 느낌인데? 플레이어가 DP. <laughs> 지금 튀는 게 많아가지고. 여러분, 제가 지금 잠깐 어디 갔다 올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그 사이에 스폰이 되어 있네요. 직업이 뭐죠? <gasps> 살인자? 뭐야, 사람이 더 없어. 왜 사람들이 다 없을까? 아, 진짜.
아, 진짜 이길 수 있었는데. 저 XOX님부터 죽겠다 해야 되는데. 병원? 병원? 예? 병원은? 처음 들어봅니다. 이번 판하고 브레인롯 훔치기를 해줄게요. 제가 한, 죄송해요. 아, 여기구나. 여기 병원. 아, 진짜 보안관 될 수 있었는데. 여기는 뭐 무기 이런 거, 무기 X 그런 게 없. 이분만 저 사람이 뭔가 되는 거죠. 저런 블록스 모양 단 사람이 되는 느낌이야. 이상해. 이 맵만 오면 약간 머더가 누가 되냐면 싹 다 머리가 계속 약간 안 걸릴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. 저게 예쁘죠? 아우씨. 너 3일에 틀렸어? 아니, 없고. 에? 에? 뭐지? 일반 칼 내가 들고 있었는데 어떻게 된 거냐? 야, 루루 얘는 진짜 약간 날먹인 느낌인데? 숨기에는 <laughs> 완전 날먹 아니에요? <laughs> 저는 브레인롯 훔치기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브레인롯 훔치기를 해줄 거예요. 근데 요즘에 저 99 나이트를 너무 많이 한 느낌. 밤마다 <laughs> 저 생각밖에 안 나요. 약간 부시락부시락 거릴 수 있어요. 이건 어쩔 수 없어요. 아, 저는요, 일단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가 있고요. 그리고 타타타사우르랑 리랄리랄릴라, 레인보우, 아, 모르겠고, 이거는 이렇게 트루리플라가 있고요. 그리고 심펜치니 바나니니가 있고, 어머씨, 못 나간다. 그럼 다시 돌아오죠. 일단 저는 모렐로니 로레롤리 이게 있고, 그리고 트루리메로 트루리시니 시나가 있고, 카푸치노 아사시노가 있어요. 레전더리가 몇 개 있냐면 레전더리 3개밖에 없어요. 근데 약간 이거 별로 안 좋은데. 그냥 실수밖에 없어요. 제 여기서 제일 많이 버는 게 뭐지? 200, 1K 얘가 제일 많이 버는 것 같아요. 얘가 약간 화질이 안 좋을 수 있어요. 네. 진짜. 아, 진짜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 갖고 싶어. 아, 진짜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 제 돈을 많이 버는데 하나 더 갖고 싶네요. 저 아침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